전쟁 리더 초반 스킬 찍는 거 설명을 해드릴게. 전쟁 리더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얘 왼쪽 거 하나 찍으셔야 되고요. 오른쪽 거 얘는 마지못해 찍는 느낌? 마지못해 찍어야 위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마지못해 찍는 느낌이고, 1순위는 여기 경험치 무조건 얘도 마찬가지로 초록색 이쪽이 1순위입니다. 초록색 이쪽이 1순위고, 그냥 가장 근본적으로는 3주차가 되기 전까지는 최소 엔지니어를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엔지니어 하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이게 3주차도 마찬가지고 초반에는 이게 swap이 되거든요. swap이 되니까 굳이 전쟁군주를 하시고 싶다. 전쟁군주는 누가 하냐면은 보통 핵과금러가 하거나 연맹에서 top3 안에 들어가는 인원들만 보통 해요. 핵과금러나 top3 들어가는 인원이 먼저 보통 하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도 3주차 이후에 합니다. 3주차 전까지는 엔지니어 타는 게 맞아요. <clears throat> 엔지니어 타는 게 맞고, 연맹에서 top3인 거지 뭐 더 해도 뭐 top 10까지는 해도 상관은 없는데 3주차 이후에 해야 된다는 거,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초록색 이쪽이 1순위고, 그 다음에 요거 3개의 포인트 먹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거는 이 병력 주는 거거든요. 병력 주는 건데 보시면은 50개죠. 50개. 50마리 누구 코에 붙일 거야. 그나마 이 왼쪽 거는 나가 있는 거 하루에 한 번 바로 땡길 수 있으니까 바로 땡겨가지고 뭐 수비를 해먹는다든지 이사를 간다든지 할 수가 있는데, 오른쪽 거는 완전 이쁜 쓰레기고, 두 번째 스킬도 애매해. 두 번째 스킬은 자, 일단 채광을 3개를 찍어. 여기서 5렙을 찍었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하나하나 찍어줘도 되고 2개 빵개 찍어도 무관해요. 왼쪽 거는 연병장 최대치 늘리는 거고 오른쪽은 병원 최대치 늘리는 건데, 솔직히 전쟁하면은 풀로 다 채우고 싸우지 않는 이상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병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보고 있는 상태면은 조절할 수가 있어. 왜냐면은 잘라서 게이지가 이만큼 있으면 이것이 잘라가지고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한 방에 치료한 다음에 다시 또 비축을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거는 컨트롤이 되는데, 연병장은 그게 안 되잖아. 그냥 병력 많이 찍으면 장땡인 거니까 이거는 2대0 가도 되고 1대1 가도 되고 0대2 가셔도 무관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10렙까지는 끝났어요. 10렙까지 끝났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거 감염 확산 이거는 뭐 어차피 그냥 하나 정도는 있어야 돼요. 어차피 업적도 해야 되고, 업적도 해야 되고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열광 좋습니다. 전쟁광 상태에서 데미지 증가인데 이거 퍼센트가 1, 2, 3, 4, 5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지명수배 칠 때도 좋고, 이제 어차피 교전을 하면은 전쟁광이 무조건 걸리는 거니까 버프가 들어오는 거니까 열광 좋고요. 열광 5개 다 찍어야 되고, 응급치료 부상병 1000명 치료인데 이 쿨이 너무 길어. 쿨이 너무 길어. 그래서 그닥 좀 그래. 그래서 하나 찍고 이거 4개 찍고 넘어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3개 하나 찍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3개 하나 찍더라고. 왜냐면 스킬 하나라도 더 있는 게 쿨을 계속 돌려서 이제 써먹을 수는 있으니까. 이제 딜뻥만 생각하시면 열광 좋습니다. 열광. 그리고 15렙. 15렙은 내가 기지를 탈 때 좋은 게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거는 생산속도. 생산속도 증가인데 5% 단위로 오르거든요. 50, 15, 20, 25. 그래서 뭐 이거 둘 다 괜찮아요. 둘 다 괜찮은데 굳이 찍자면은 저는 생산속도 요거 하나만 찍어놓고 요거 주사 하나 찍고 요거 3개 줄 거예요. 생산속도를 3개 정도 줄 겁니다. 그러면은 15렙도 끝. 그 다음 왼쪽 거, 오른쪽 거 이거 교환하는 거 무조건 3개 찍어야 돼. 무조건 3개 길게 보고 찍어야 되니까 3개를 찍고요. 그 다음에 행군 속도 증가랑요, 약탈 자원 최대치거든요. 자, 여기서 행군 속도 2배, 이게 0.5배까지 증폭이 되거든요. 이거 차이 큽니다. 사막전 할 때 차이가 크니까 무조건 행군 속도 2배를 2개를 찍으시고요. 그러면 여기 3개, 2개 끝났잖아. 끝났는데 이쯤 20렙쯤 오면은 스킬 포인트를 한 3개 정도 줘요. 패스를 산 분들 기준으로. 그러면은 그 3개를 여기 약탈에다 찍으시면 돼요. 약탈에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밑에 열광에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약탈을 찍으면은 그 하루에 약탈하는 자원 최대치가 있잖아. 그게 조금 늘어나는 뿐인데, 약탈은 이게 퍼센트가 10%, 20%라서 그러니까 보통 40에서 50M 정도 먹을 수 있거든요. 보통 30 후반에서. 그러니까 4M 정도 더 먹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4M, 5M. 나쁘진 않아요. 내가 발전을 한창 해야 된다 그러면 나쁘진 않은데, 과금러 기준에서는 좀 좋으면서도 좀 그래. 차라리 딜뻥 하는 이게 좀 더 나을 수 있어요. 열광이. 그 다음에 25렙. 25렙은 바이러스 배양소. 이거는요, 언제 쓰냐면은 요거 들고 그 밑에 이거를 한 방에 눌러가지고 내가 한 90이나 100 스택 박은 다음에 요거를 이용해서 상대 기지를 한 대씩만 쳐. 한 대씩 두 대씩 치면은 그 100 스택을 전염을 시킬 수 있거든요. 그걸로 기지 터트리는 용도로 쓰는 용도예요.
그냥 기지 터트리는 용도고, 근데 그걸 상대가 치료를 해주면 상관이 없긴 한데 그냥 기지 터트리는 용도. 1분 있으면 터지거든요. 1분 있으면 내구도가 팍팍팍팍 떨어지면서 터지는 그 용도예요. 폭탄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폭탄 용도로 보시면 되고, 이거는 뭐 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전쟁할 때 외에는 쓸모가 없거든. 근데 전쟁군주니까 쓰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이걸 내가 100stack을 찍어놓고 1군이랑 2군이 이 100stack 들고 나가. 나간 다음에 애들 보고 빨리 치료하라 그래. 집을 빨리 치료해야지. 왜냐면 내 병력이 높거든. 내 집도 터지고. 그러니까 1군, 2군은 나가고 100stack씩 들고 나가서 기지를 한 대씩 팍팍 친다. 요 용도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사기 증가랑 행군 속도 증가거든요. 근데 행군 속도는 속도가 중요한 건 맞아요. 속도가 중요한 건 맞는데 행군 속도는 자원 찍고 가면 돼. 커버 칠 수 있어. 사기 찍으세요. 사기. 사기가 딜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사기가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 25렙까지 대충 요렇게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뭐 아직 20렙 조금 초반, 초중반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레벨 한 40쯤 돼서 다시 찍을게요. 전쟁군주 일단 초반에 찍는 거 여기까지 할게요.